왔으니 이는 거기에 자기 집이 있음이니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또 거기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되는 모습입니다. 7장에 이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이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면서 전쟁도 한 차례 치르고 또 온 회중이 모여서 회개의 기도도 하고 그런 말씀이 나오는 본문입니다. 또 오늘 본문에는 유명한 단어들이 나와요. 4절, 5절에 보면은 미스바라고 하는 단어죠. 지명이죠. 여기에 모여서 이스라엘이 온 회중이 다 같이 모여서 회개하는 회개 운동이 벌어지는 장소 미스바, 유명한 단어이죠. 또 뒷부분에 또 유명한 단어가 나오죠. 12절이죠. 에벤에셀. 특별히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많이 알려진 단어인데 이 에벤에셀이라는 또 그 예전에 패션 브랜드도 있지 않았습니까? 아마도 기독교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에벤에셀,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다 이런 의미이죠. 그런 단어가 나와서 전쟁에서 사무엘이 이끄는 그 군대가 블레셋을 크게 승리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에벤에셀입니다. 자, 말씀을 좀 보시면 먼저 3절부터 우리가 쭉 읽었는데요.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고 한다면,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어제 그제 쭉 봤던 6장 5장 쭉 나오는 말씀 속에 블레셋에게 크게 패하죠. 그리고 엘리도 죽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전쟁터에서 죽고 그리고 심지어는 여호와의 그 궤, 언약궤죠. 언약궤까지 빼앗기죠. 언약궤를 들고 나가서 전쟁터에서 싸우면 이기리라 생각을 했어요. 애굽에서 탈출하여서 광야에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와서 그때마다 기적이 일어났죠. 그리고 또 여호수아서에서 그 가나안 족속들을 다 전쟁에서 물리쳤고요. 그러니까 언약궤만 들고 나가면 이기리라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언약궤를 들고 나갔는데 웬걸요? 언약궤를 감당할 믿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던 그들에게 언약궤는 역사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사실은 언약궤가 힘이 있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힘이 있는 것이죠.
결국 언약궤를 빼앗겼어요. 아주 극단적인 상황까지 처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난 다음 언약궤가 이제 돌아오는 장면이 이제 6장에 쭉 나왔고요. 어쨌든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지금 계속 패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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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배. 그러니까 사람들의 마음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제 다시 평화를 회복할 수 있습니까? 이 마음이 간절했던 거예요. 계속 패배하니까요. 그러니 3절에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너희가 만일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 제하라. 여호와께만 너희가 머리를 숙이고 그리고 하나님께 회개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4절에 보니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겼다 이렇게 기록하죠. 연이어지는 회개가 이어집니다. 5절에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여라. 그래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서 회개운동, 구체적인 회개운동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6절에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서 물을 길렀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했다. 미스바에서의 그들의 모임은 첫째 금식하며 회개했어요. 그리고 그들이 말하기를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라고 말하면서 회개운동이 미스바에서 벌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로 그들이 회개운동이 벌어지고 난 다음에 또 마침 사람들이 모이니까요. 블레셋 사람들이 생각한 겁니다. 이놈들이 사람들 군대를 모았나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서는 전쟁에 또 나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 또 전쟁에 나왔는데 하나님이 회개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 또 회개운동을 주도했던 사무엘, 그가 지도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왕은 아니었지만 영적 지도자였죠. 영적 지도자인 사무엘을 보시고 회개했던 그들을 보시고 도우시죠. 그래서 결국 회개를 통해 하나님이 승리와 평화를 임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들 이제 그게 이제 뒤에 나오는 뭐 8절, 7절 쭉 뒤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그 말씀들 승리와 평화가 임하게 된 비결은 무엇이냐? 6절에 있는 말씀이었던 방금 읽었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회개했던 회개의 역사가 승리와 평화를 가져왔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영적 교훈은 무엇이냐? 회개는 실패를 승리와 평화와 성공으로 바꾸는 전환점이 되었다는 거죠.
그 앞에 6장, 5장 쭉 나오는 말씀은 그들이 계속 반복된 패배였어요. 실패였어요. 그런데 이 실패와 패배를 승리로 전환하게 되는 중요한 전환점은 바로 6절에 나오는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대대적 회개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같이 모였어요. 여러분, 제가 저는 무슨 나라를 다스리거나 아니면 지역을 다스리거나 그런 정치인도 아니고 그런 걸 다스려 본 적은 없어요. 그러나 교회를 이끌어는 봤어요. 교회 지도자인데, 저는 교회 지도자죠. 교회 지도자인데 여러 교회들을 만나봤어요. 부흥하는 교회도 만나보고 어려웠던 교회도 만나보고 또 큰 교회도 만나보고 아주 조그만한 미자립된 교회에서도 사역을 해봤어요. 해봤는데 여러분 간단해요. 정말 교회가 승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한 교회 평화와 사랑이 가득한 건 뭐가 담보돼야 되느냐? 회개가 담보돼야 돼요. 회개가 담보되지 않은 교회는 계속 반복적으로 시기와 질투와 다툼과 싸움과 결국 평화를 찾지 못해요. 뭐가 없으면요? 회개가 없으면. 그러다 회개하는, 사랑하고 평화가 있고 부흥이 찾아오는 교회들은 가만히 보면 회개를 해요. 지난날에 교회 안에 있었던 역사를 회개하고요. 지난날에 성도와 성도 사이에 있었던 문제들을 회개하고요. 그러니 여러분들, 우리 교회도 회개를 해야 돼요. 내 잘못을 회개하고 우리의 잘못을 회개해야 돼요. 미스바 이후에 왜 전쟁에서 승리했는가? 그 이유가 6절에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이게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사야 선지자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위대한 사명을 감당해줘. 긴 그 이사야서를 기록했을 뿐만이 아니라 그 시대를 아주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었던 선교사가 되었는데, 선지자가 되었는데, 그가 어떻게 선지자 사역을 시작했습니까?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우리가 찬양도 알잖아요. 그가 이렇게 선지자 사역을 시작할 수 있었던 출발점은 회개였어요. 내 입술에 주여 제단 숯불을 내 입술에 대셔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기시고. 사실 그 이사야서의 그 말씀에 그 주님 내가 여기 있어 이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 제단 숯불 대는 그 장면이 어떤 장면이냐면 막 천사가 막 그 환상 중에서 천사를 보게 돼요. 하나님의 임재를 보고 막 찬양이 막 울려 퍼지는 장면이었는데 그 속에 너무 두려웠던 거예요. 이사야가요. 천사가 보이고 하나님의 보좌가 보이고 막 너무 두려운 마음에 내 죄가 다 떠오른 거죠. 내 죄악이.
나의 부족함과 나의 부정한 모습이 다 떠오르면서, 여러분, 죄의 시작이 보통 뭡니까? 우리 말로 시작하잖아요. 그죠? 생각과 말로 시작한단 말이에요. 제일 먼저 생각이 막 떠오르고 막 그게 말로 표현되고 나중에서 행동으로 옮기는 건데, 어쨌든 내가 제일 죄를 많이 짓는 내 입술, 나의 제단 숯불, 주님의 제단 숯불로 나의 입술이 되시옵소서. 나의 죄가 떠오르고 회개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 그가 선지자로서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시작은 회개운동이에요. 회개운동. 여러분 또한 세례 요한 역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세례 요한도 그가 선포했던 메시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선포했던 메시지는 천국에 가까움에 대한 선포였는데, 천국의 시작은 무엇이에요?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여러분, 그러니까 천국의 시작은 회개라는 거예요. 내 삶에서 천국을 경험하기 위해선 회개의 역사가 먼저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오늘도 이스라엘 공동체 속에서, 내 속에서, 교회 속에서, 가정 속에서, 또 이 나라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은 회개였다. 오늘 본문의 6절 말씀이었죠. 6절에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그들이 하루 종일 외쳤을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범죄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범죄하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우리가 범죄하였습니다. 그들이 하루 종일 외쳤어요. 아스다롯을 제거하겠습니다. 바알을 제거하겠습니다. 내 마음의 우상을 제거하겠습니다. 하나님, 지난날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끊임없이 그들이 눈물로 회개하고 금식했지 않습니까? 그럴 때 그들의 그 나라 가운데 평화가 찾아오고 하나님의 승리가 찾아오고 하나님의 은혜가 찾아왔다. 자, 그런 여러분들, 우리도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여러분의 회사체 가운데, 직장 가운데, 또 우리 정윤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평화와 은혜가 임하도록 날마다 회개하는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뒤에 말씀 좀 보겠습니다. 그렇게 회개함으로 인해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해요. 10절 말씀에 보시면 그날의 중간쯤에 보시면 그날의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셨어요. 그러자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패한지라. 이스라엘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을 추격했다. 벳갈 아래까지 이르러서 그들을 쳤다. 그리고 뒤에 쭉 보면 네, 14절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게 하셨다. 이스라엘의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다. 아모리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과 아모리 사람들 사이에 평화가 있다라고 함으로써 전쟁의 승리에 대해서 쭉 기록을 해놨죠. 그 가운데 12절 말씀이에요. 자, 이렇게 승리를 하게 되자 사무엘이 돌을 취합니다. 그리고 미스바와 센 사이에서 돌을 세웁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라고 하고 그곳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기록을 해놨습니다. 자, 에벤에셀. 이 에벤에셀의 뜻이 우리를 도우셨다 그런 뜻인데요. 근데 이 단어는, 이 지명은 앞에도 한번 나왔어요. 4장 1절을 한번 보시겠어요? 4장 1절인데요. 4장 1절 중간부터 보시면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쳤다. 근데 이 에벤에셀 똑같이 나오죠, 그죠? 근데 이 4장 1절의 에벤에셀 이 지명은요, 이 지명은 패배의 장소예요. 뒤로 나오는 4장 뒷부분에 쭉 나오는 전쟁에서 이스라엘은 결국 패배합니다. 처참하게 패배해요. 심지어는 언약궤까지 뺏겨요. 그러니까 에벤에셀은 사실 우리가 지금 기억하는 에벤에셀은 막 좋은 이름 아니에요. 그러나 원래 이름은 패배의 장소예요. 그런데 그 패배의 장소에 뭐가 하나 더해지니까? 하나님이 더해지니까. 그 장소에 회개가 더해지니까 하나님이 그 패배의 장소, 그 패배의 장소를 승리의 장소로 바꾸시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에벤에셀은 원래부터 기분 좋은 장소가 아니었어요. 그러나 패배의 장소고 실패의 장소였지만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하실 때에 그 패배가 승리로 바뀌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세상에서 패배했다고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요. 하나님이 함께하면 승리할 수 있어요. 실패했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 매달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면 그곳이 승리의 시간과 장소로 바뀌게 될 줄로 믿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렇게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에벤에셀 이룰 때에 사무엘이 무엇을 했어요? 그곳에서요, 돌을 세우고 하나님께 기념하고 감사했어요. 여러분들, 중요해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기억하고 기념하고 감사를 표현할 줄 아는 성도가 돼야 돼요.
사무엘이 그렇게 한 거예요. 지금 승리하고 하나님이 도우시자 너무 감사했죠. 지금까지 계속 패배하고 패배하고 심지어 언약궤까지 빼앗겨 버렸던 그들, 마치 우리는 패배자 같고 하나님이 떠나간 것 같은 인생이었는데, 근데 하나님 앞에 회개하자, 미스바에서 회개하자 하나님이 도우시고 회복시키고 승리하게 하시죠. 그런데 사람들은요, 그러면 와, 하나님 이럴 것 같지만요, 사람들의 심리가 어떠냐면 우리 잘 알잖아요. 어려울 때 막 매달렸다가요, 잘 되면 그만 다 잊어버리잖아요. 마치 내가 다 한 것처럼 교만해지잖아요. 근데 사무엘은 어떻게 해요? 승리하고 난 다음에 제일 먼저 그가 한 일은 뭐냐? 돌을 세우고 기념비를 세우고 내 이름을 붙인 게 아니죠. 하나님의 이름을 붙였죠. 에벤에셀 이름을 붙이고 하나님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표현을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우리도 어려움을 만나고 때로는 극복하기도 하죠. 그때마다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되느냐? 아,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구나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표현할 줄 알아야 돼요. 뭔가 행동해야 돼요, 여러분. 머리로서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지금 사무엘이 돌을 세우고 잊어먹지 않기 위해서 돌을 세워놓고 지나갈 때마다 봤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특별히 돌에 이름을 새겼다는 것은 여러분들 나만이 아니고 후대까지 위함이에요. 후대 나의 자녀들이 그걸 볼 때마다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들? 그걸 볼 때마다 아, 그래, 미스바에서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이 도우셔서 블레셋을 크게 이기게 하셨지, 그걸 기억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 여러분, 때때로는 이런 돌도 좀 필요해요. 그걸 너무 우리가 의지하는 우상으로 만드는 게 문제지, 때로는 그걸 좀 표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매달마다 우리가 여러분들 성경 구절 좀 나눠드리잖아요. 그죠? 그거 이제 또 할 텐데, 그거 이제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또 하나 또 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새로 패가 없는 분들은 또 그것도 플라스틱 패도 좀 받아가세요. 새로 만들었는데 그거에다가 성경 구절도 넣어놓고 식탁에다 놓으시고, 그리고 또 대문에다도 붙이시고 지나갈 때마다 보는 거죠. 이 자녀들이 지금 이 옆을 지나가면서 에벤에셀 돌을 볼 때마다 아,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무엘의 감사를 표현하고 그의 가족들이 표현하고 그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자손들이 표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던 것을 감사로 표현하는 이 사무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역시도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함으로 표현해야겠다. 자, 시편 말씀 한 절 읽고요. 우리 말씀을 한번 네, 시편 116편입니다. 시편 116편.
116편 12절, 13절, 14절입니다. 시편 116편 12, 13, 14절 같이 한번 우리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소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다. 아멘. 한번 해볼까요? 나는 나의 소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은혜 주신 것 잊지 마시고요. 하나님께 약속했던 것 우리가 잊지 말고요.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표현하고 감사를 표현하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누가복음에 보면은 10명의 예수님이 문둥병자를 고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가운데 몇 명만 돌아왔어요? 딱 한 명만 돌아왔어요. 그리고 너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리라 말씀하거든요. 여러분들 10명 중에 한 명이 저와 여러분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로 표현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